자, 수능특강, 수능특강 함수의 연속 레벨 삼만 오늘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서 얘기할 게 많은데 뭐 우리 수업 중에서도 얘기할 거예요. 자, 레벨 삼 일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봤더니 에프엑스가, 에프엑스가 일을 기준으로 해서 요렇게 찢어져 있네요. 그쵸? 자, 요렇게 찢어져 있는데, 자, x가 일보다 작은 범위에서 얘는 뭐야? 얘는, 얘 자체는 연속이죠. 다항함수는 연속이잖아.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 얘에서는 뭐야? 연속이지. 아, 그러면 우리가 논의할 부분은 x는 일에서만 논의하면 되겠다라는 거야. 자, 근데 새로운 함수를 만들었어. 여기 에프엑스에서 또 구를 빼가지고 얘네 둘을 곱할 거예요. 그죠? 보면은 x 더하기 a의 빼기 구 마이너스 x 더하기 이에이의 빼기 구, 얘도 마찬가지로 일과 일보다 크거나 작, 어, 일을 경계로 해서 우리가 논의해봐야겠죠. 그쵸? 자, 결국 우리는 이 둘을 곱한 그 값이 연속을 보기 위해서 연속성을 일에서 논의해보면 되겠지. 즉, 얘의 우극한과 얘의 좌극한과 그 다음에 얘의 함수값이 모두 같은지를 체크해봐야 되고, 모두 같아야 함수가 연속이 되는 거겠죠. 그죠? 자, 봅시다. 일보다 크거나 같은 부분에서, 아, 일보다 큰 부분에서 일에 가까워진대. 그럼 뭐야? 에프엑스랑 에프엑스 빼기 구 대신에 얘네들 이 두 함수를 넣으면 되겠죠. 그쵸? limit x가 일보다 큰 쪽에서 얘는 둘 중에서 이 범위에 해당되니까 얘를 쓰고, 얘는 이 범위에 해당되니까 얘를 쓰고, 이렇게 되면 이게 뭐예요?
극한값 구하면 이에이 빼기 일, 얘는 이에이 빼기 십 이렇게 되죠. 그죠? 자, 얘도 구하면 limit x가 일보다 작은 쪽에서 가까워지면 에프엑스는 얘고 에프엑스 빼기 구는 얘죠. 그래서 x 플러스 a 곱하기 x 플러스 a 빼기 구 이렇게 되면 일 대입하면 이렇게 되죠. 그쵸? 자, 얘는 뭐야? 함수값 얘, 얘니까 얘랑 똑같겠네 결국에. 그래서 얘네 둘이 같다 라고 해서 a 값 구해주시면 돼요. 뭐 어렵지 않은 문제였습니다. 함수의 연속성을 체크해보기 위해선 반드시 뭘 해야 된다? 함수의 연속의 정의. 함수의 연속의 정의를 우극한, 음? 좌극한, 함수값이 같아야 된다 라고 뭐 세 가지 조건을 만족해야 된다 라고 알고 있지 말라고 했지. 응? 그거는 그럼 암기가 되는 거라고. 알겠죠? 함수의 연속의 의미가 뭔지를 명확히 알아야 됩니다. 자, 두 번째 이 번 문제. 자, 에프엑스가 있는데 서로 다른 근의 개수. 자, f의 꼭지점이 이렇게 된다고 하면 음, 자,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를 지티라고 할 때 불연속인 지점이 두 군데가 있대요. 자, 지티 함수 그려볼게요. 자, 이 에프엑스 함수가 a 값에 따라서 그려지는 게 달라지겠지만, 자, 만약에 여기 x축 밑으로 내려가는 부분이 있어서 그 f의 절대값 함수가 다음과 같이 된다고 봅시다. 자, 요렇게 됐을 때 만약에 얘라면, 얘라면 t가 이때 g값은 뭐예요? 이겠지. 그쵸? 여전히 이예요. 그러다 여기 딱 만났을 때 이때는 g가 뭐야? 삼이네. 그죠? 그러다가 바로 내려가는 순간부터 이때 g값은 사가 되고 그죠? 그러고 여기 여기서는 또 똑같이 y는 t가 영일 때는 똑같이 g가 이가 되고 그 밑에서부터는 영이 되지. 그쵸? 그러면 불연속이 되는 그 g값이 변화하면서 불연속이 되는 부분은 알파가 작은 거? 어, 알파, 베타 요렇게 되겠죠. 그쵸? 맞죠? 자, 그러면 알파는 영이네. 그죠? 그러면 베타는 뭐야? 사지. 그죠? 좌표 올라간 게 사다 라고 해서 풀면 됩니다. 되죠? 좌표 올라간 게 뭐야? 에프 일. 에프 일의 절대값인 거잖아. 에프 일은 음수잖아. 그치? 그럼 마이너스 에프 일이 뭐라는 거야? 사라는 거야. 이거 풀면 됩니다. 자, 내가 왜 빨리 풀었냐면 삼 번 얘기를 좀 해주려고 했어요. 자, 삼 번에서 우리가 어, 수학 이 개념 수업과 문제풀이 수업에서 얘기를 해준 내용인데, y는 에프엑스라는 함수가 있고요. y는 지엑스라는 함수가 있어. 자, 각각의 함수가 x는 a에서 불연속이고요. 얘는 x는 a에서 연속이다 라고 했을 때 이 두 함수를 곱했어. 자, 이 두 함수를 곱했을 때 x는 a에서 연속이 되게 하는 조건, 얘를 반드시 알고 있어야 돼. 수능에서 되게 많이 요구하는 내용입니다. 자, x는 a에서의 연속성을 묻고 있기 때문에 뭘 해야 돼? 극한값을 확인해 봐야 됩니다. 좌극한, 아, 우극한, 좌극한.
그 다음에 요 함수값이 전부 같은지 체크해봐야 돼요. 오케이. 자, 에프엑스가 불연속인 케이스, 뭐 가장 간단히 나타내 볼게요. 뭐 이런 함수라고 생각을 해보자. 자, 여기 값은 뭐 이라고 하고 여기 값은 일이라고 해볼게. 예를 들어서 이해를 위해서. 자, 일단 a가 a보다 큰 쪽에서 a에 가까워져. 그러면 얘가 에프엑스 함수예요. 그러면 얘는 일로 수렴하고 얘는 연속 함수니까 a에서 함수값과 같겠죠. 그래서 일 곱하기 지에이가 돼요. 그죠? 자, 좌극한 어떻게 돼? f는 이가 되잖아. 그쵸? g는 뭐야? 연속 함수니까 그냥 함수값과 극한값이 같겠죠. 그죠? 자, 에프에이랑 지에이가 뭐야? 에프에이는 일이고 지에이는 지에이겠지. 그쵸? 자, 얘네 셋이 다 같아요. 그럴 수 있는 방법은 지에이가 영일 때밖에 없습니다. 즉, 중요한 거, 특정 지점에서 하나는 연속이고 하나는 불연속일 때는, 불연속일 때 두 함수를 곱해서 새로운 함수가 그 지점에서 연속이 되게 하고 싶으면 그 연속 함수는 그 값에서 영이 되어야 한다라는 거라고. 오케이? 자, 여기서 주의해야 될 점. 만약에 불연속이고 불연속이잖아? 그럼 얘네 둘을 곱하잖아? 연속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여기서 주의해야 될 거, 아, 체크 꼭 해야 될 거, 불연속이고 연속일 때는 그 연속 함수의 함수값이 반드시 영일 수밖에 없다고. 알겠어? 이거를 알고 있어야 돼. 이 문제를 푸는데 우극한, 좌극한 함수값이 같다 다 해볼 수가 없다고 하는 문제가 아니라고요. 그런 걸 요구하고 있지 않다고. 이거를 알고 있냐를 물어보고 있다고, 문제에서는. 알겠어? 이 내용을 수투 개념 수업 시간과 문제풀이 수업 시간에 이미 다 설명을 해서 알고 있어야 됩니다.
이거 개념 돼요?
알겠죠? 어?
이거 개념 돼요?
되지.
그래요?
응.
아, 개념 안 된지 이 년 돼가지고.
자, 됐죠? 이거 알고 있어야 돼요. 되게 되게 중요한 거고, 기출문제에서 이거 몰라서 연속성 체크하는데 우극한, 좌극한 함수값 같다라는 걸로만 해가지고 체크하면 시간이 되게 되게 오래 걸립니다. 그렇죠? 자, 그럼 이 개념을 갖고 우리 삼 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삼 번 문제 보면 에프엑스 그래프를 식으로 보지 말고 그래프로 볼게요. 자, 보면 영하고 일에서 이를 기준으로 이를 기준으로 여기에 y값은 마이너스 육이네. 어, 이 마이너스 육 이렇게 되고, 이를 기준으로 하고 또 이를 대입하면 여기 이 육이 되네요. 그쵸? 그러고 나서 요런 식으로 사, 오 이렇게 되는데, 자, 두 개 함수 곱했어. 두 함수를 곱했는데 x는 삼에서 연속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문제가 나왔죠. 그쵸? 자, 봐봐. 그때 a 값을 다 구하라고. 어, 합을 구하네. 자, x 빼기 일 볼게. x축의 방향으로 일만큼 평행이동한 거죠. 그죠? 자, 일만큼 평행이동 해볼게요. 다 일씩 더해. 육, 오, 삼, 삼, 일, 이 이렇게 되지. 그쵸? 자, 그리고 주의할 거. 에프엑스는 아, 그럼 에프엑스는 불연속 함수라고. 그쵸? 여기서. 하지만 이 지점에서 불연속이고 나머지 지점에선 다 연속이야. 그쵸? 얘가 연속이 되다, 되어야 한다 라는 뜻은 나머지 부분의 연속, 연속이 되는 부분이 딱 여기 왔으면 좋겠다라는 거지. 얘가 영이 됐으면 좋겠다고. 딱 이 부분에 왔으면 좋겠다고. A만큼 평행이동해서 에프엑스가, 아 이거 또 그리게 되는데, 음. 자, 얘가 이 에프엑스 함수를 A만큼 평행이동해서 이 영인 지점들이지. 이 영인 지점들이 여기 이로 왔으면 좋겠다라는 거야. 아, 이가 아니라 삼으로 왔으면 좋겠다라는 거야. 삼으로. 그러면 좀 전에 논의했던 그 상황이 구현이 되죠. 이해됐어? 이해됐어? 어. 자, 그럼 볼게. 자, 일이 삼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 x축의 방향으로 플러스 이만큼 평행이동해야 돼요. 아, 그래서 a는 이구나.
자, 어?
저 영 아니에요. 영 아니에요.
아, 여기 영이야? 아, 그렇지. 영하고 일. 자, 다시. 자, 영이 삼이 돼야 돼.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 A가 삼이 돼야 돼. 삼만큼 평행이동. 자, 일이 삼이 돼야 돼. 그럼 이만큼 평행이동. 자, 사가 삼이 돼야 돼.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이동 된 거네. 오가 삼이 돼야 돼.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해야 돼. 하고 얘 다 더하면 답이 안 나와. 왜냐? 자, 일 번 문제랑 같이 봐봐. 일 번 문제. 자, 일 번 문제는 지금 우리가 아까 좀 전에 내가 이 개념 설명하면서 설명했던 부분 있지. 그게 적용이 안 돼. 왜냐? 일 번 문제에서 x는 일인 부분이 x는 일인 부분이 x는 일인 부분이 에프엑스도 에프엑스 빼기 구도 빼기 구 맞니? 어, 빼기 구도 여기 두 부분에서 모두 불연속이기 때문이야. 오케이? 불연속이기 때문에 얘네 둘을 곱한 건 얘네 둘을 곱한 건 연속일 수도 있고 불연속일 수도 있어요. 그 연속이 되게 하는 A 값을 구한 거지. 일 번에서. 그쵸? 자, 그럼 여기서도 마찬가지 관점으로 우리가 반드시 바로 알아낼 수는 없지만 체크해봐야 되는 게 있어. 어디? 예. 이가 삼만큼, 이가 일만큼 평행이동해서 이 불연속 지점과 이 불연속 지점이 일치가 됐어. 일치가. 그때 우극한 좌극한 함수값을 반드시 논의해봐야 된다라는 거야. 이해됐어? 일 번이 그 힌트라고. 지금 수능특강 일 번하고 삼 번 비교하면서 봐야 돼요. 지금 구성이 되게 좋아요. 어. 자, 그래서 보면, 보면 우극한 한번 볼게요. 자, limit x가 삼보다 큰 쪽에서 얘랑 f가 일일 때를 보는 거야. 똑같이 된 거야, 똑같이. 오케이? 삼보다 작은 쪽에서 똑같이 된 거예요. 자, 에프 삼 넣으면 뭐야? 에프 이의 제곱이네? 에프 이는 뭐야? 육의 제곱이니까 삼십육이지. 자, 얘 우극한 봤더니 육으로 가네? 얘도 육으로 가니까 삼십육이지. 좌극한 봤더니 마이너스 육으로 가네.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육이니까 삼십육이에요. 아, 연속이네. 그래서 얘도 되는 거예요. 이해됐어요? 어, 지금 설명한 거 되게 되게 중요한 거니까 어, 여러 번 반복해서 복습하세요.